안녕하세요. Joyful Sound. 오늘부터는 피아노 가장 초보자들을 위해서 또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반주법을 피아노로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악보도 아직 볼 줄 모르는 어른이라도 할 수 있는 솔페이지 주법 도레미파솔라시, 예, 솔페이지 주법 도레미파솔라시도, 계명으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스케일이라 그래요. 스케일. 그래서 한 옥타브라 그러죠. 한 옥타브 스케일을 상행 스케일, 하행 스케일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솔페이지 도레미 도레미 파 솔 라 시 도. 예, 다장조로 제일 첫 시간은 다장조로 도레미파솔라시도, 요것이 가장 기본이에요. 처음 피아노를 아시는 분들은 까만색 두 개, 건반에서 까만색 두 개, 네 개, 두 개, 네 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검정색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있다면 가장 중간에 있는 검정색 두 개, 그 건반 바로 옆에 있는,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것이 가운도, middle C. 그래서 도, 레, 도레미까지 1, 2, 3 번호로 하면 돼요. 1, 2, 3. 손 모양은 언제나 even해야 돼요. 이렇게 돼도 안 되고 이렇게 돼도 안 되고, 예, 이렇게 공이 하나 들어갔다 생각하고 테니스 공이 하나 있다 생각하고 모양을 도레미. 그 다음에는 올라가기 위해서 1번을 바꿔요. 1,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되겠죠? 도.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도레미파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게 있으면 내려가는 게 있죠. 하행이 있고 내려가는 게 있죠. 도, 시, 라, 솔, 파, 미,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예. 이렇게 계명을 알면 C major로 도레미파솔라시도, 그거를 영어로 하면 C, D, C, D, E, F, G, A, B, C, C, D, E, F, G. 그 다음에 노래를 이렇게 오른손으로 멜로디를 친다면은 왼손에서는 화성을 치면 참 소리가 이쁘겠죠. 그래서 오른손이 어느 정도 되고 나면은 또 왼손으로 도미솔, 도미솔이 C major예요. C, 도, 레, 미. 제 손 모양을 잘 보세요. 이렇게 2번하고 손 내는 손목에 힘을 빼고 마치 공을 안에 있는 걸 던져버릴 때 여기 힘이 가지 않고 끝에 이렇게 딱 가듯이 끝으로 탁 때리는 거예요. 라, 시, 도, 도, 미, 솔. 네, 오늘은 C major의 도레미파솔라시도 계명창으로 해봤고 또 영어로는 C, D, E, F, G, A, B, C. 그러면 이 C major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노래가 어떤 게 있을까요? Jesus loves me. 예수 사랑하시면 해볼게요. 솔, 미, 미, 레, 미, 솔, 솔. 아까 계명창 했잖아요. 도레미파솔. 그래서 암기를 하면 좋아요. 이거 솔페이지 계명창을 솔, 미, 미, 레, 미, 솔, 솔. 5번, 3번, 3번, 2번, 3번, 5번, 5번. 왼손은 도, 미, 솔 해갖고 솔, 미, 미, 레, 미, 솔, 솔. 그 다음에는 도파라를 가지고 F, 도파라. F major인데 도파라 암기하면 돼요. 도파라. 랄라 도라 라 솔 솔. 여기까지요. 솔, 미, 미, 레, 미, 솔, 솔, 랄라 도랄라 솔, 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솔, 미, 미, 레, 미, 솔, 솔, 랄라 도, 도파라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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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오른손 없이 왼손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C major 두 번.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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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도파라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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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오른손은 C, 솔, 미, 미, G, E, E. 솔페이지로 솔, 미, 미, 레, 솔, 미, 미, 레 할게요. 솔, 미, 미, 레. E. 자, 까지 갈게요. 솔, 미, 미, 레, 미, 솔, 솔, 랄, 라, 도, 라, 라, 솔, 솔 여기까지. 자, 오늘은 제일 첫 시간 다장조, C major, 솔페지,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 솔파미레도, 상행 스케일, 하행 스케일 했고, 코드로 도미솔, C major, 도파라, F major 여기까지 했습니다. 초보일 때 제일 먼저 알아야 되는 스케일, 옥타브, 한 옥타브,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 솔파미레도. 손가락 번호는 1, 2, 3, 1, 2, 3, 4, 5, 5, 4, 3, 2, 1 하고 나서 close 할 때 3, 2, 1. 손가락 번호로 스케일 한번 해볼게요. 도레미 파 할 때 1번 1, 2, 3, 4, 5 내려올 때는 5, 4, 3, 2, 1, 3, 2, 1 이렇게 손가락 번호로 스케일을 한번 노래 불러도 좋겠고요. 계명창으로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코드는 C 코드, C 코드, F 코드, 도파라, 도미솔. 오늘 가장 basic한 거 여러분 배우셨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손가락 모양이 여기 테니스공 하나, 조그만 테니스공 하나 집어넣는 자세처럼 일자로 이렇게 even해야 되는 거, 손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야 하는 거, 칠 때는 손끝으로 이렇게 쳐야 되는 거, 예, 힘 빼고 그게 포지션이 되게 중요하죠. 손 모양, 예, 손 모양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잊지 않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사랑하고 축복해요. 여러분 모두가 좋은 피아니스트가 될 수 있어요. 바이바이.